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음이라. 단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러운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들이 소라와 에스다올에 돌아가서 그들의 형제들에게 이르매 형제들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보기에 어떠하더냐 하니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치러 올라가자. 우리가 그 땅을 본즉 매우 좋더라. 너희는 가만히 있느냐? 나가서 그 땅 얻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너희가 가면 평화로운 백성을 만날 것이요 그 땅은 넓고 그곳에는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도 부족함이 없느니라. 하나님이 그 땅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는지라. 아멘.
오늘은 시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시대는 왕이 없는 시대입니다. 왕이 없다는 말은 하나님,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섬기지 않는 시대, 어둠의 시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출애굽 시대도 왕이 없었어요.
그러나 모세를 중심으로 하나님 왕을 섬기는 시대였고 성막을 중심으로 온 지파들이 장막을 치고 성전 중심으로 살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사사기 시대는 가나안 땅을 점령하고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되어 정착하게 되었지만 그들은 실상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는 왕을 잃어버린 시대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각각 자기 마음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생각되는 대로 그렇게 행하고 신앙생활을 한 것입니다. 이제 십팔 장 일 절을 보십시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고 단 지파는 그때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요. 여기 오늘 본문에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이 말씀은 어떤 뜻이냐? 십칠 장에서 한 개인에게 왕이 없는 삶을 살았다면 한 가정에 왕이 없는 삶이었고, 이제 십팔 장에는 한 가정을 넘어 한 지파 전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런 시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그때라고 하는 것은 십칠 장에 나오는 레위인 청년이 거주할 땅을 찾는 그때, 그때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레위인의 청년의 처지, 처지와 같이 바로 단지파가 자기가 거주할 땅을 구하고 있는 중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십구 장 사십 절 이하에 보면 그들은 아주 좋은 땅을 이미 분배를 받았어요. 그런데 오늘 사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들이 아직, 아직까지 땅을 분배받지 못하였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어떤 뜻이냐? 분배받은 땅을 정복하지 못했다, 그런 뜻이에요. 사사기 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단 지파는 그들의 대적을 몰아내지 못하였고 오히려 아모리 사람들이 단 지파를, 단 지파 사람들을 산지로 몰아넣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복하기 힘든 그 땅을 포기하고 이제 덜 위협적인 땅, 덜 위험한 땅으로 찾고 있는 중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지파가 어떤 지파인가? 민수기에 보면 이 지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여기 보니까 지파별로 싸울 수 있는 장정의 수를 파악하는데 단지파는 육만 사천사백 명으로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지파에서 유다 자손 다음으로 많은 인원을 소유하고 있는 지파가 바로 단지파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 정복 당시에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강력하고 유력한 지파였으므로 블레셋 인근의 땅을 분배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걸 견디지 못하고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자기들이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다, 그런 말씀이에요. 이 절에 보니까 단 자손이 소라와 에스다올에서부터 그들의 가족 가운데 용맹스런 다섯 사람을 보내어 땅을 정탐하고 살피게 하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땅을 살펴보라 하매 그들이 에브라임 산지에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라와 에스다올에 지금 그들이 있는데 그 땅은 삼손이 활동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가서 땅을 살펴보라고 할 그 땅은 막연한 땅이 아니라 처음에 분배받은 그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파송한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탐꾼들이 자신들이 받은, 처음 받은 땅을 차지하기가 힘들자 그걸 아예 포기하고 이제 더 쉬운 곳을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에브라임 산지에 오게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삼 절을 보면 그들이 미가의 집에 있을 때에 그 레위 청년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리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하였으며 네가 여기서 무엇을 하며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하니. 그래요. 여기 레위 청년에게 묻는 것들을 한번 잘 보십시오. 여기 에브라임 산지에서 정탐꾼들이 이렇게 유숙하게 되었고 거기서 레위인 청년의 음성을 들었어요. 이게 레위인 청년의 음성을 들었다는 이야기는 어떤 제사 드리는 종교 의식을 보았다. 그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너를 이리로 인도했느냐? 그리고 여기서 무엇을 하느냐? 그리고 너는 여기서 무엇을 얻었느냐? 이게 그들의 질문이에요. 그자, 그러자 레위 청년이 대답합니다. 사 절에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미가가 이러이러하게 나를 대접하고 나를 고용하여 나를 자기의 제사장으로 삼았느니라 하니라. 그래요. 지금 레위인의, 레위인에게 단지파 정탐꾼이 묻는 질문도 이해가 잘 안 돼요. 또한 레위 청년의 대답도 더욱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실 제사장에게 너는 어디서 왔느냐? 무엇을 하느냐? 여기서 무엇을 얻었는가? 이게 제사장에게 할 질문이 아닌 거예요. 그는 종교적 지도자가 아닙니까? 질문이 바뀌어도, 예, 뒤바뀌어도 한참 뒤바뀐 거예요. 그리고 레위 청년은 자신이 미가에게 고용되었다. 그리고 고용되어 여기서 제사장 노릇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지금 제사장을 대하는 백성의 태도, 자세도 잘못되었고 제사장의 권위도 없는 그저 고용된 일꾼 정도로만 알고 있는 그런 시대가 되었다. 여러분 지금 얼마나 이스라엘이 어려운 지경에 이르게 되었는지 단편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지파는 제사장의 지도를 받아야 될 사람인데 어디서 왔느냐, 무엇을 얻었느냐, 여기서 뭘 하느냐, 또 제사장, 제사장은 내가 미가에게 고용되었다. 여러분 참 어렵고 안타까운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레위 청년에게 정탐꾼이 물어요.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보아서 우리가 가는 길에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라 하니. 그래요. 정탐꾼들이 청년의 대답을 듣고도 내가 미가에게 고용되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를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대접하지도 않으면서 자신의 운명을 하나님께 물어봐 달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어떤 모습인가 하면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난 제사장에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신상을 통해서 이방 우상들을 통해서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대답을 하나님께 물어봐 달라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들은 분별력을 상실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묻는 것은 우리가 가는 길이 형통할는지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겠어요? 자신에게 분배된 원래의 땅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으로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상반된 결정을 해놓고 그 반대길을 걸어가는, 걸어가는 중인데 하나님의 뜻인지 그리고 형통할는지 알게 해달라. 여러분, 이것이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을 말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정상적인 제사장이라고 하면 너희는 너희 땅으로 되돌아가라, 말씀에 순종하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했을 것인데 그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육 절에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너희가 가는 길은 여호와 앞에 있느니라 하니라. 평안히 가라는 거예요. 그것도 여호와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거짓 평안을 빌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인을 만난 것은 단지파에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왜? 예? 그가 회개하고 바른 길을 걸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바른 길로 인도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공동체 지도자가, 한 사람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러므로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에 보니까 이에 다섯 사람이 떠나 라이스에 이르러 거기 있는 백성들을 본즉 염려 없이 거주하며 시돈 사람들이 사는 것처럼 평온하며 안전하니 그 땅에는 부족한 것이 없으며 부를 누리며 시돈 사람들과 거리가 멀고 어떤 사람과도 상종하지 아니함이라. 그래요. 여기 보니까 라이스라는 지역에 갔어요. 그리고 이 지역은 이스라엘 가장 북쪽 헤브론 산자락에 있는 곳인데 가보니까 염려도 없고 그리고 거주하기가 너무 좋고 평안하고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지파 있는 곳에 가서 그대로 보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보고를 해요. 그런데 보십시오. 그들이 어떤 결정을 하느냐? 믿음의 결정을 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믿음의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약속의 땅을 버리고 자기가 차지하기 쉬운 그런 불신앙의 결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결정을 해야 하는데 말이에요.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온 지파, 한 지파 전체가 왕이 없는 시대. 예? 이제 개인, 한 개인이 아니에요. 한 가정이 아니에요. 이제는 한 지파 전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 뜻대로 하나님이 분배한 땅을 버려두고 자기 생각대로, 예? 살기 좋은 대로 그저 옮겨가고 이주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된 것입니다. 얼마나 무질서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으니까. 여러분, 우리도 우리 주님을 왕으로 섬기고 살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으면 얼마나 무질서한지, 얼마나 무질서한지, 그죠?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질서가 잡히는 거예요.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마음이 있어야 교회도 질서가 다 잡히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의 뜻대로 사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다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귀한 은혜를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시라고 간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제 단 지파가 이렇게 방황하며 거할 곳을 찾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지 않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거짓된 그런 제사장에게 물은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우리 주님을 왕으로 섬기는 복된 삶을 살도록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힘을 주세요. 오늘도 믿음으로 살 용기를 주옵소서. 그래서 왕이 없는 이 사사기 시대의 삶을 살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이 내 인생의 왕이 되어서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은혜 아래 사는 오늘 하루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교회를 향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백대 기도문 화요일 십일 페이지입니다. 거룩한 헌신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 더욱 견고한 공동체로 결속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세상 욕심을 내려놓고 천국을 소망하는 한 단계 더 높은 경지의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의 거룩한 비전과 소명을 위해 한 번뿐인 인생을 사용하게 하시고 건축이 부담이 아닌 축복임을 깨달아 기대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은혜의 땅에서 누리게 될 영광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가 기도의 용사로 강력한 영적 군사로 무장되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헌신이 다음 세대를 위한 위대한 씨앗과 영적 자양분이 되게 하시고 기쁨으로 헌신하는 성도들의 삶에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주옵소서.
건축의 과정을 통해 영적 대부흥을 경험하게 하시고 성전 건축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개인과 자녀와 가정, 사업장의 물질과 지혜를 한없이 부으시고 기도로 성전을 지게 하옵소서. 성전 건축의 모든 과정을 통해 온 성도들이 가슴 깊이 교회를 사랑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새 일을 기대하며 꿈꾸게 하시고 시대와 민족과 교회 앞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임을 깨달아 영아부에서 장년부까지 온 교회가 한마음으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건축이 진행되는 동안 온 교회가 믿음의 튼튼한 공동체로 결속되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성전 건축에 참여하여 주님의 한 몸으로 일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건축을 통하여 믿음의 그릇이 더욱 커지게 하시고 새로운 공간에서 펼쳐질 주님의 비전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기쁨으로 헌신하여 덕소를 살리는 생명의 도화선이 되게 하옵소서. 한 영혼도 소외됨이 없이 믿음 안에서 기적의 역사를 이루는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건축의 내용을 이해하고 모두가 적극 동참하여 건축 홍보자가 되게 하소서. 건축을 통하여 선대의 고결한 믿음의 유산을 계승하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덕소교회의 모든 가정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의 신앙을 자녀들이 배워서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